거의 역대급인데? 씨씨 자막 켜주세요. 씨씨! 불닭 낙지볶음면, 불닭 소스, 고추기름 투하, 파, 양파, 낙지, 불닭볶음면. 아, 오, 오, 낙지 뿌려. 좋아. 오, 브레이크 완성! 날치알 주먹밥, 참기름, 김, 솔솔솔솔솔솔솔. 오, 쉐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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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쉐키.
안녕하세요, 쏘영입니다. 오늘 먹을 음식은 이쪽부터 불닭 낙지볶음, 날치알 주먹밥, 새우와 낙지 품은 불닭볶음면, 그리고 이쪽은 계란찜 준비했고요. 배추김치 준비했고요. 김 준비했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을게요. 먼저 콜라부터 따이고 갈까요? 콜라! 잊지 않고 레몬! 오, 아, 오, 탄산 죽여! 불닭볶음면부터. 어머나. 오, 오, 오. 아, 여기에 새우도 하나 얹어가지고 일단 새우부터 맛을 좀 볼게요. 음, 음. 색깔 봐. 감 같지 않아요? 감? 미쳤다. 음! 낙지. 어머, 푸딩처럼 됐어. 대박이야. 어머, 어머, 미쳤나봐. 미쳤다. 낙지 이거 어떡하지? 얘를 일단 꼬지에서 좀 빼주고, 일단 낙지를 직접 들기름에 구운 김에다가 올려가지고 마요네즈를 뿌리고요. <laughs> 긴장돼. 잘 먹겠습니다. 음! 불닭마요 주먹밥. 엄청 고소해.
어, 어 매워. 음. 엄청 맵네. 다음은 낙지지기. 노란 날치알 주먹밥. 음. 어, 너무 맛있다. 음, 미쳤다 미쳤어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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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음. 와, 거의 역대급인데? <laughs> 이걸 먹어야겠다. 넣고 낙지 챙겨.
음! 와. 오, 대박. 음. 이렇게 싸서. 와, 잘 먹었다. 오늘 이렇게 불닭낙지와 볶음면 그리고 날치 주먹밥을 먹어봤는데요. 여러분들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. 역시 낙지볶음에는 계란찜이 최고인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사이드에 있는 김치는 우리 집 김치니까 제가 다 알아서 먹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맛있게 잘 먹었어요. 남은 낙지도 먹어야지. <laughs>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